자, TBS는 언론으로서의 사명, 이거 다 이제 내팽개친 거죠. 자, 한번 얘네들의 캠페인 한번 보시겠습니까? tbs 유튜버 100만 구독 캠페인 해시태그 1 합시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서 저게 파란색이 어느 당 색입니까? 민주당. 이건 무슨 4월 선거, 이거 두 달 전부터 했다고 하는데 저 얼굴 면면을 보니까 뭐 주진우, 정진우, 김규리, 청산규리, 김민선이죠. 뭐 소고기를 먹느니 뭐 청산가리를 뭐 먹겠다고 뭐나 알고서 했는지. 그래놓고 미국에 가갖고 미국 햄버거 먹었던 저 규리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왜 김규리한테 이름은 뺏어와 가지고, 응? 그냥 김민선으로 얼른 돌아가야죠. 그 다음에 주진우, 거기다가 저 이은미, 아유 끔찍합니다. 다 그렇고 그런 애들만 이렇게 저렇게 모아놓기도 진짜 정말 응? 힘들죠. 100만 구독 캠페인 해시태그 1 합시다. 이거는 뭡니까? 진짜 TBS가요, 이 민주당의 무슨 당 홍보 방송인 것 같아요. 너무 표가 나지 않습니까? 일합시다 이러면서, 이게 또 일합시다예요. 이러면서 나오는 거, 나도 일해요, 일합시다 이러면서 다들 난리도 아닙니다. 자, tbs 유튜버 100만 구독 캠페인, 이걸로 빙자해가지고 100만을 만드는 건 1의 힘으로. 왜 1이에요? 100 하든지 1000 하든지 이래야 되는데 왜 1이냐고요? 아니면 2 하든지 사이좋게 2 하면 되지 않아요? 자, 시민의 방송 시민이 만들어야죠. 자, 1이 모여서 100만, tbs 유튜브 100만 구독 캠페인. 자, 다들 일하자고 저 난리들을 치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 목불인견이 바로 저겁니다. 그리고 교통방송은요, 교통방송이어야 되는데 어느 날 시민의 방송이 되고 시민이 만들어져야 된다. 이러면서 완전히 진짜 편드는 편파 방송이 된 거예요. 저 김어준이가 그랬죠. 자기는 편파 방송 하겠다고. 지금 그래서 TBS는 편파 방송을 한 겁니다. 방송의 본분을 잃은 노골적인 선거운동. 제가요, TBS에 오늘도 나가요. 근데 어저께 이제 작가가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뭐라고 전화를 했냐? 오늘은 나오실 수 있죠. 그래서 아니, 언제는 제가 안 나갔습니까? 제가 그런 거예요. 지난번에 저보고 나오지 말고 전화 연결을 하자는 거야. 그래서 저는 뭐 확진자가 TBS에 생겨가지고 배종호도 안 나오고 저도 안 나오고 전화 연결을 하나 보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입도 뻥끗하지 않았어요. 근데 방송이 연결이 됐어요. 근데 배종호가 똑 스튜디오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전화 연결을 하고 제가 하도 기가 막혀갖고 어떻게 해서 저렇게 됐느냐 그랬더니 이 명랑시사를 하는 이승원이가 아, 뭐 오늘은 나오고 그럼 다음에는 뭐 전 작가님이 스튜디오에 나오시고 배종호는 전화 연결을 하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꼭 그렇게 지켜줘야죠. 그리고 이 분량도 보니까요. 20분을 배종호가 하고 저는 10분도 못했어요. 제가 하도 기가 막혀갖고 뭐 장난하는 거 아니냐. 멀쩡한 사람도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또 뭐 그걸 갖고 제가 뭐 쨍쨍거리고 좌파스럽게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도 그래가지고 네, 참았어요. 근데 어저께 전화가 왔어요. 작가한테. 그러더니 뭐라고 했냐면은 아, 내일은 나오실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지난번에도 나올 수 있었어요. 제가 그랬더니 그 작가가 뭐라고 그러냐. 전 작가님을 배려해서 이런 거예요. 아니 무슨 배려? 방송에서는 나와가지고 제대로 얘기하고 또 이왕 나가는 거 이왕이면 생방송 이거 하는 게 나은데 웬 배려냐. 그래서 정말 웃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요? 이번엔 그럼 저는 충분히 나갈 수 있고 저 언제든지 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배종호 그 교수님도 나올 수 있대요. 나오기로. 이게 말이 되냐. 말이 안 되잖아요. 지난번에 분명히 청취자들한테 배종호가 다음에는 전화 연결을 하고 제가 나오는 걸로 했으면 약속을 지켜야죠. 그랬더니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그걸 원하세요? 그걸 원하세요? 아니 이게 말입니까? 빙구입니까? 그래서 제가 네. 딱 한마디 했어요. 네. 이랬더니 아 그러면은 뭐 그렇게 하는 걸로 뭐 이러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전화를 끊고 이거 무슨 사람 가지고 장난하는 게 아닌가. 장난도 이렇게 저열한 장난을 해야 됩니까? 저처럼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한테 제가 뭐 거기에 나가든 뭐 지네들이 나 출연해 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나가는 건데 또 배종호는 지난번에 못 나오는 것도 아니고 배종호는 방송에 스튜디오 출연을 시키면서 저는 분량도 그냥 3분의 1 토막 나게 시키면서 저보고도 이번에도 뭐 집에 있겠냐 뭐 이 식이에요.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저를 출연시킨 게 이게 신의 악수라고 <laughs> 생각한 것 같아요. 자기네가 출연 막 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제 나오는데 아 진짜 괜히 출연시키달라고 했다. 이러니까 스튜디오 못 나오게 하고 이번에도 배종호도 같이 스튜디오에서 1대1로 하고 아니 내가 무슨 후배 배종호 같은 애하고 제가 뭐 이렇게 뭐 싸우겠다는 게 아니라 하는 짓들이 너무나 유치하고 너무나 웃겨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송국에서는요, 이 룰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지들이 그렇게 했으면은 뭔가 기준이 있고 기본이 있고 상식이 있는데 이제 TBS는요, 이거는 삼류 싸구려 방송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 삼류가 얼마나 싸구려인지를 제가 다 보고요. 제가 이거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저도요, 여러분들한테 약속한 거는 어떻게든 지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왜? 방송. 또 여러분들에게 정말 우리가 전여옥 TV님들은 너무나 소중한 분들이니까. 근데 쟤네들은요, 지 입으로 나중에 배종호는 스튜디오 전화 연결을 한다 하더니 배종호는 스튜디오 나오게 한다. 이게 무슨 말인 거예요? 이게 TBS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tbs. 원칙도 균형도 상식도 없는 TBS예요. 이 TBS가 뭐 김어준 교주로 맡드는, 김어준을 교주로 받드는 tbs 무슨 오음 진리교처럼 tbs 진리교가 돼버린 거예요. tbs 개판교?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김어준이 지금 tbs 사장이나 마찬가지고 tbs 사장이라고 한 이광택이라는 사람은요, KBS에서요, PD 할 때 차베즈를 막 영웅으로 만드는, 그래서 차베즈 찬양 방송을 했던 사람이에요. 세상이 아무리 막 굴러가도, 방송이 아무리 상식이고 뭐를 다 내팽개쳐도 여러분 이거는 아닙니다. 원칙, 균형, 상식, 언론의 정도, TBS는 사치스러운 거죠. TBS는. 지금 TBS는요, 김어준 오음진리교 방송이에요. 그래가지고 오음진리교의 아사하라가 일본의 지하철에요, 그 살인가스를 막 풍긴 것처럼 TBS는 정말 독을 뿌리는 살인가스를 방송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흉기를 쓰는 게 바로 TBS입니다. TBS는 김어준의 정말 편파 사적 방송이에요. 이거 여러분 반드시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없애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뭡니까? 정권 교체밖에 답이 없어요. 저도 아주 이번에 TBS를 이렇게 가서요, 뭐가 어느 정도인가 하다 하다 별꼴을 제가 다 당합니다.